아, 막공을 끝냈습니다. 박수. 아, 우선 간단한 무대 인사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네, 이번 배니싱에서 K 역할을 맡았던 주민진이고요. 어, 박수는 안 치셔도 됩니다. 아, 네. <clears throat> 아, 굉장히 뭐 짧다면 짧을 수 있고 또 길다면 길 수 있는 시간을 또 배니싱과 함께 보냈어요. 근데 좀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무대에 설 때마다 어떤 곳으로 자꾸 돌아 회귀하는 느낌? 그러니까 이게 같은 컨디션에 같은 극장에서 또 운 좋게 계속 공연을 하다 보니까 뭔가 시간이 쭉 가는 느낌이 아니라 제 곳에 계속 이곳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느낌이 자꾸 들어서 그만큼 좀 덜 늙었으면 좋겠는데 오래 하고 싶으니까 네, 이 K 역할도 그냥 그런 욕심이 좀 또 생기기도 하고, 음, 무엇보다 당연히 일 번은 여기 함께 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또 영상을 많이 찍고 계신데, 아, 굳이 오늘 막공이 아닌 또 이전에 함께 해주신 단 한 번이라도 이 극장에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스태프분들 소개는 또 우리 또 배우분들이 해주실 거니까 아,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laughs> 그냥 코소리 낸 건데요. <laughs> 부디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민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박좌헌님의 막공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윤명열 역할을 맡았던 박좌헌입니다. 네, 진짜로 가장 먼저 항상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또 덕분에 너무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저희가 이제 가장 앞에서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우리 바로 뒤에 계신 스태프분들과 저쪽 뒤쪽에 그리고 위쪽에 계시는 많은 스태프분들에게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박수를 전하는 바입니다. 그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마음 편하게 저희 연기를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공연은 너무 감사하게 정말 좋은 형님들과 동료를 만난 그런 작품이라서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았어요. 연습실에서부터 정말 많이 많이 재밌었거든요. 여기서도 충분히 재밌는데 연습실에서는 <laughs> 더 많이 재밌었어서 그 기억이 유독 오래 그 여운이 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또 날이 추워지는데 이 배니싱을 보내려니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 또다시 또 좋은 만남을 기약하기 위해서는 이별을 해야만 하니까요. 너무 여러분들만큼 저도 아쉽지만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랑을 많이 주셨던 우리 형님들 정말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훈이와 그리고 가장 여러분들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 친구 찬종이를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찬종이도 많이 아쉽겠지만 찬종이 역시 저와 같은 생각이었을 거예요. 찬종이가 뭐 개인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했지만 그만큼 보다 더 여러분들을 직접 찾아뵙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조심스레 해봅니다. 네, 덕분에 즐겁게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예, 우리 또 의신 역할의 박규현 배우님의 막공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배니싱에서 김의신 역할을 맡았던 의학 덕후 감성배우 박규현입니다. 어, 자꾸 빠지죠?
아, 감성을 자기 입으로 얘기하는 게 너무 항상 재밌어.
아, 마지막이 되니까 또 여러 가지 생각들과 기억들이 나는데 어, 역시나 감사한 건 마지막까지 아무 아주 큰 사고 없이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거는 어, 여러분들의 또 응원과 기도가 함께했기 때문에 어, 마지막까지 이렇게 사고 없이 성황리에 잘 마무리가 될 수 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저희 공연을 위해서 많이 애써준 분들이 계십니다. 뭐 지금 눈에 보이시는 우리 배우분들도 계시고 또 보이지 않는 우리 스태프분들도 계시고 또 객석에 앉아있는 개개인의 또 관객 여러분들도 계신데 아, 우리 모두가 어찌 보면 하나의 또 생각과 뜻을 가지고 어, 이 아트원 일관에서 모여서 어, 좋은 추억을 남긴 것 같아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벌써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어, 아쉬움, 아쉬, 아쉬운 마음이 당연히 앞서는데요. 처음에 배니싱을 시작하면서 이제 끝날 때쯤 되면 올해가 지나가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벌써 이렇게 마지막에 다가온 거 보니까 올해도 얼마 안 남은 것 같다는 생각이 동시에 드니까 네, 또 마침 또 오늘 막 추워져가지고 더더욱 이런 아쉬운 마음들이 큰 것 같은데 어, 그래도 우리가 웃으면서 보내줄 수 있는 건 언제나 또 다음이 있기 때문에 네, 웃으면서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아직까지도 어, 우리가 서, 각자의 또 표정을 보면서 공연을 관람할 수가 없지만 다음번에 왔을 때는 더 어, 저희도 관객 여러분들의 또 큰 힘을 받으면서 또 그렇게 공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배니싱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어, 이 뭐 끝이 아니라 또 여러분들의 기억 가운데 계속해서 남아있다가 또 때가 됐을 때, 때가 됐을 때 어, 만날 수 있는 날이 올 테니까 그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어, 많이 많이 배니싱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특히 어, 정말 K만 바라봤던 우리 의학 덕후 김의신, 감성의신 네, 많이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어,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끝자락에 오면 그 이전에 있었던 기억들이 막 나서 막 이 말 저 말 하고 싶긴 한데 음, 그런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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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그런 기억들은 또 잘 간직하고 다음번에 또 썰을 풀 수 있을 때 <laughs> 그때 어, 제 인스타 라이브 라이브로 <laughs> 찾아봐 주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더 하셔도 돼요.
네. 어, 아무튼 그동안 저희 배니싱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부디 올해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번에 또 이 폐가에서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이제 이것으로 이제 개인 이제 막공 인사는 다 마무리가 되었고요. 우리 규원 배우님께서 또 말씀을 해주셨지만, 하, 진짜 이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공연이 배우가 이제 앞에 나와 있어서 그렇지 사실 스태프분들이 정말 최고라. 예. 일단 카메라를 다 들고 계셔서 어쩔 수 없지만 우리 스태프분께서 박수 한 번만 좀 부탁드릴게요. 너무 고생을 많이 했고.
아, 정말 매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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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의 컨디션으로 공연할 수 있게 기분을 늘 좋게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정말 다 맞춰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 무대가 이제 쓰러지는 그 마지막 순간을 또 함께 해주신 게 스태프분들이시기 때문에 다시 세워지기 전에 예, 예쁘게 잘 쓰러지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우리, 우리 연주자분들도 아 진짜 이게 연주자분들이 이렇게 그림자가 이렇게 딱 보이면 딱 좋은데 그죠?
그죠?
너무 가려져 있는 게 사실 좀 아쉬워. 그래서
아마 연주자분들께서는 저희를 지금 보고 계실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모니터를 하고 계신 걸로 아는데 가끔 우리가 이제 커튼콜 때 이러고 있으면 모르는 분들은 왜 자꾸 명렬이한 저 뭐야 쟤한 뼈, 뼈다귀에 박수 치냐고 모습이 나오면 참 좋은데.
얘, 얘도 무대 인사를 좀 해야 되는
아, 그러네요.
아 그죠 그죠.
깜빡할 뻔했네요.
아 그죠.
네.
항상 명렬분들이 저걸 되게 잘 챙기시더라고. 항상 어우 좋다 좋다.
우리 그 명순이가 그 많은 아픔이 있었어요.
실밥이.
아, 예.
명순, 명순 백사십칠 번이죠 얘가.
네.
마치 아이언맨 그 호스가 계속 있는 것처럼.
뼈인데 그 저기 봉합을 했네요 지금.
네, 안 아프네요 정말.
네.
아이고 거북목이 있네.
너 나랑 같이 가, 다녀야 되겠다 그러면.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예쁘게 사진 하나씩만 찍고 자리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자 우리 자훈 씨 센터 오셔서 자, 비켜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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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요?
여기 여기서 여기서 멋진 포즈 하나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아, 저 혼자?
아 혼자 혼자.
아, 오케이 오케이. 그 혼자는 너무 좋죠.
어, 어, 좋습니다.
아, 셋이 같이 하는 줄 알고 좀 괜찮게 나오나요?
어, 좋습니다.
오케이.
자, 자 우리 기현 배우님 또 원하는 자리에서 또 하나.
아, 저요?
네. 아, 아, 내가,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다양한 경험을
아, 선점하셨네.
아. 네.
네. 감각 때문에 사진에 집중을 찍을 수 없네요. 네. 아무튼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그다음 우리 우리 민진 케이님.
왜 이렇게 어색해? 왜 이렇게 어색해? 감사합니다. <laughs> 어,
어, 미안해. 어휴.
어, 괜찮아요.
죄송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 괜찮아?
너 본인만 안 다쳤으면 됐어요.
괜찮대.
네.
괜찮대.
아, 내 애증의 시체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쉽네요.
자, 그럼, 예. 그럼 이것으로 배니싱 총막 무대 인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너무 감사드려요, 관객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음악 주세요.